오늘은 앞서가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력에 따르면 오늘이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삼위일체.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고백 중에 하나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삼위일체 되심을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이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대하기도 전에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존재케 하셨고, 또 우리가 기대하기도 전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십자가 위에서 확증해 주신 것이고, 그분이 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로 하여금 그저 절망과 낙담 가운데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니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우리를 만들어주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삼위일체 주일에 더욱더 그 하나님을, 삼위일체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주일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 하나님을 묵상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내 삶과 어떠한 에, 에, 연관이 있는 하나님인가, 내 삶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가를 오늘 확인함으로 인하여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을 찬송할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십일 세기에 화두가 있다고 한다면 미래에 대한 것입니다. 미래. 모든 사람들이 야, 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이 인생 속에서 미래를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미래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많은 보험들이 생겨납니다. 미래에 대한 건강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에 건강보험이 생겨나고, 생명을 보장할 수 없으니 생명보험이 생겨나고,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하면서 나아가더라도 백 퍼센트 안전을 보장받고 운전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언제 자동차 사고가 날지 모르니까 자동차 보험이 있는 것이죠. 예. 또 요즘에 해외여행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해외여행 갈 때도 여행 가서 또 무슨 일이 생겨날지 모르니까 여행자 보험이라도 생겨나고 가지각색의 보험들이 많이 생겨납니다. 예.
뭐 그 야구 선수들 같은 경우는 이 팔이 생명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팔보험이 있는 거예요. 팔보험. 축구 선수들은 다리가 생명이잖아요. 그러니까 다리보험도 있고. 하여튼 요즘에는 별의별 보험이 다 있어요. 근데 그러한 보험들이 왜 생겨나는 것이냐? 바로 미래에 대해서 알 수 없기 때문에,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에, 미래가 염려스럽고 걱정스럽기 때문에 보험이라는 걸 들어놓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래도 어느 정도 예, 마음에 안심을 얻고 위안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죠. 예. 그리고 또 뭐 사업을 하는 분들이라든가 또 직장을 생활하는 분들, 사회생활하는 분들은 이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래서 미래학이 막 미래학자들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학문 분야에 원래 미래학이라는 것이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미래학이라는 것이 생겨나가지고 미래를 예측해야 된다. 남보다 응? 하루라도 빨리 미래를 예측하고 대처를 해야 이 경쟁사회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 하는 미래를 예측하라는 거죠. 그래서 기업들마다 미래를 예측하고 소비자들의 그 심리 상태를 파악하고 그래가지고 발빠르게 대처함으로 인해가지고 어? 그 기업들을 운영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래가 화두예요. 근데 우리는 인간의 실존은 무엇이냐? 인간의 실존은 그 한계가 명확하다는 것입니다. 한계가. 그래서 우리 장소적으로도 공간의 제약을 받고 시간적으로도 과거, 현재, 미래라는 시간 속에서 제약을 받아요. 과거로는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존재고 미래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너무도 명확한 한계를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예? 시간 속에 계시는 것이 아니고 공간 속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예? 시간과 공간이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서 우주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보존하시고 창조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셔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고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예, 그분 안에서는 모든 것들이 다 가능하지만 반대로 우리 사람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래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불안하고 그러나 동시에 미래는 가능성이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는 수없이 말들을, 많은 말들을 철학자들이나 과학자들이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몇 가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누구도 과거로 돌아가서 새롭게 시작할 수는 없지만 지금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결말을 맺을 수 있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이다. 이 말을 누가 했냐면 아인슈타인 한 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되게 의미 있는 말이죠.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미래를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그러니까 내가 다른 미래를 기대하려면 어? 어제와는 다른 오늘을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겠죠.
릴케라는 사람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과거가 있는 사람은 용서할 수 있으나 미래가 없는 사람은 용서할 수 없다. 이것도 무슨 말이죠? 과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이미 과거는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과거는 용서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미래가 없는 사람, 미래가 없다는 건 현재라는 시간 속에서 성실하게 살지 않는 거거든요. 게으르게 사는 것이고 현재라는 시간 속에서 책임있게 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미래가 없는 사람은 용서할 수 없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실수를 범했을 때 뒤돌아보지 말라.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미래는 아직 너의 손에 달려있다. 이것도 비슷한 말이죠. 그래서 과거를 바꿀 수는 없겠지만 미래는 열심히 너가 스스로 개척해 나가면 좋은 미래가 있을 것이다. 또 비록 모든 것을 다 잃었을지라도 아직 미래가 남아있다. 과거는 지식의 원천이며 미래는 희망의 원천이다. 이래서 뭐 이 세상에, 이거는 성경 말씀이 아니라 이 세상에 많은 과학자들과 뭐 철학자들 이런 사람들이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예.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미래, 이 세상의 미래에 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사야서 본문에 나온 것처럼 그분이 먼저 앞서가셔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계획하시고 준비하시고 예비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라라고 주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모든 과정, 과정들은 하나님께서 앞서가신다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가 기도, 기대하지도 않았을 때 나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 내가 기대하지도 않았을 때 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그 하나님, 내가 기대하지도 않았을 때 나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어? 능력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언제든지 나의 기대보다 앞서가셔서 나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그 믿음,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세상 사람들은 그저 내가 열심히 하면, 내가 열심히 살면 미래가 바뀌겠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하나님이 그의 인생의 앞길을 예비하시고 준비하지 않으시면 인생은 허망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게 예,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가장 놀라운 일은, 앞서가셔 놀라운 일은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예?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에게 어떻게 우리 안에 그 선한 양심이 있고 우리에게 어떻게 그 이 도덕에 대한 자각이 있고 무엇이 예를 들자면 도둑질하면 마음이 찔려 있고, 어? 이런 거 있잖아요. 나쁜 짓 하면 거짓말하면은 심장에 찔림이 있고 이러한 모든 것들, 그리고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것들, 이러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어? 기독교 교리에 의하면 전적 타락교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아담과 하와는 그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따먹, 따먹으로 인해가지고 전적으로 타락했다. 그 안에 어떠한 선한 것도 남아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어떠한 선한 것도 남아있을 수 없어서 하나님을 먼저 찾아갈 수도 없고, 어? 하나님을 먼저 예배할 수도 없고, 어? 구원을 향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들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다가오셔서, 어? 우리 안에 많은 것들을 회복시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먼저 일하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착각하잖아요. 내가 하나님 먼저 믿은 것 같고 내가 하나님 먼저 찾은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먼저 찾아오셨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신앙 고백입니다. 옆에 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예, 우리는 그 고백이에요. 그래서 은혜인 거예요. 예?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은혜인 거예요. 내가 구원받을 만한 그런 자격이 없는데도, 나는 어떠한 공로가 없는데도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찾아오신 거예요. 어? 죄인인데 영원토록 멸망하기에, 어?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사람인데 나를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시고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나를 그 구원하신 은혜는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그 말씀이 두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자, 사 절 말씀을 보면 여러분 사 절 말씀 보세요. 사십오 장 사 절입니다. 성경책을 덮지 마시고, 내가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자 이스라엘 곧 너를 위하여 내 이름을 불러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게 칭호를 주었노라. 그렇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칭호를 먼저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기 전 먼저 하나님께 찾아오셨다는 거죠. 네가 나를 알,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그 다음에 오 절에도 나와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너의 띠를 동일 것이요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에 잡혀가서 어? 지금 잠시 잠깐 하나님을 잊을 수도 있어요. 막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그들이 심판을 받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원래 계획들, 어? 원래 계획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알기도 전에, 하나님을 찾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은혜를 베푸시는 것. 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도 먼저 나를 찾아오신 하나님, 그리고 미리 가셔서 나보다 앞서가셔서 준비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굳건히 믿을 때에 어? 세상 사람들처럼 막연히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고 낙담하고 어? 두려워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에서 우리가 해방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나보다 앞서가셔서 일하신 하나님이신다. 앞서가셔서 준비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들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십오 장 이 절에 보니까 내가 너보다 앞서가서 앞서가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죠. 예. 앞서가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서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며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어주신다라는 거예요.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마치 아버지와 같은 어머니와 같은 은혜 아닙니까? 어? 자녀들이 어디 갈 때, 뭐 예를 들어서 험한 곳을 간다 그러면 부모들은 험한 곳을 잘 해가지고 자녀들이 잘 갈 수 있도록, 어? 병조각 같은 거 떨어져 있으면 좀 치워주고 말이죠. 이렇게 쭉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은요, 마치 자녀를 사랑하듯이 세심하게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에요. 어? 그리고 그 세심하신 하나님은 높은 그 험한 곳을 평탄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신앙 고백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으신다. 놋문이라는 것, 쇠빗장이라는 건 그 이사야 당시에 가장 강력한 그 재료입니다. 어? 가장 강한 재료예요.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뚫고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놋문으로 노트 만들고 거기다가 놋문만으로도 이게 부족해가지고 쇠빗장을 쳐놓은 거예요. 절대 못 뚫고 들어온다 이거죠. 어? 네가 그 반대편에 가가지고 반대편에 엄청난 보화가 있고 거기에 축복이 있고 할지라도 쇠빗장이 딱 쳐져 있으니까, 아, 그죠? 아, 뭐 쇠빗장 맞죠? 그 놋문에다가 쇠빗장이 딱 쳐져 있으니까 너희들은 거기에 들어올 수 없다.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놋문을 쳐, 치시고 부수시고 쇠빗장을 꺾으셔서, 어? 그 안에 우리가 누려야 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과 영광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며 나가야 돼요. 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에요. 네. 험한 곳을 평탄해 하실 것이라는 믿음, 놋문을 쳐서 부수며 쇠빗장을 꺾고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가능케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성도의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행하신다. 미리 가셔서 준비하신다라는 이 믿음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신앙과 더불어서 한 가지가 더 있어야 돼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미리가 다 준비하시니까 나는 그냥 놀고 있으면 되는가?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 되는가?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미리 가서서 준비하신 하나님은요, 그동안 우리를 또 준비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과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존재로서 우리를 준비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몇 년간 포로 생활을 했을까요? 칠십 년간 했습니다. 근데 왜 칠십 년인지 아세요? 왜 하필이면 칠십 년입니까? 처음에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거짓 선지자는 이 년이면 된다. 너네가 딱 이 년만 고생해라. 그러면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수 있을 거야. 너네가 바벨론에서 포로된 것에서 돌아와서 이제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누릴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데 진짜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나 이사야 선지자는 이 년이 아니라 칠십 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막 화가 나. 아니, 우리를 칠십 년 동안이나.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칠십 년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동안 연단을 많이 받은 건데, 그랬으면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완전히 그냥 굴복하고 겸손하게 순종을 했어야 돼요. 예. 그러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릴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게 하시면서 그들에게 기본적으로 주신 그 명령과 규례와 법도가 뭐냐? 계명이 뭐냐? 안식일을 기억해서 잘 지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안식년을 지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희년을 지키라는 거예요. 안식일은 일주일마다 돌아오고 칠 일마다 돌아오죠. 그리고 안식년은 칠 년마다 돌아와서 땅을 쉬게 해야 돼요. 땅을 쉬게 해서 좀 쉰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농사를 져야 더 잘 되니까 계속해서 욕심 부려가지고 쉬지도 않고 계속해서 농사 짓는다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니란 뜻이에요. 어? 칠 년은 딱 쉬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땅이 좀 쉬어가지고 영양분을 좀 보충한 다음에, 어? 농사를. 그 다음에 그 안식년이 일곱 번이 반복이 됩니다. 그러면 몇 년이 흘러가요? 칠, 칠, 사십구, 사십구 년이 흘러가죠? 사십구 년 다음에는 희년이에요. 그래서 희년은 오십 년마다 한 번씩 오는 거예요. 이때는 온 이스라엘 민족의 축제의 해인 거예요. 그래서 노예가 막 해방이 되고 빚진 자들이 탕감을 받고, 어? 뭐 종들이 풀려나고 막 이러한 그 이스라엘의 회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묶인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풀어주는 거예요. 억압된 것들을 다시금 자유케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희년이에요. 그리고 사실 그 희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와 사망에 얽매여 있던 우리들을, 어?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시고 참된 구원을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상징하는 게 바로 희년이에요. 이 희년이라는 건 노예, 종, 묶여있던 것들로부터 다 완전하게 자유롭고 해방을 얻는 게 희년이에요. 그거를 지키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욕심 때문에 잘 지키질 않은 거예요. 안식일도 잘 지키지 않고 막 일하고 뭐 돈 벌러 가고 안식, 안식년도 마찬가지고 희년도 잘 지키지 않고 해방시켜줘야 될 사람 해방시키지 않고 놓아줘야 될 노예들 놓아주지 않고 이러니까 그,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에 가지고 마지막 왕까지 한 스무 명의 왕 되는데 어, 그 기간 동안 정확하게 하나님이 계산하신 거예요. 그게, 그게 몇 년인지 아세요? 그게 칠십 년이에요. 성경학자들. 그게 칠십 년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네가 바벨론에서 칠십 년간 종살이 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은 미리 앞서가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칠십 년이 딱 될 때 어떻게 하셨어요? 기가 막히게. 오늘 이사야 사십오 장에 보면은 고레스 왕, 페르시아 왕을 통해서 바벨론을 치시는 거예요. 근데 이 고레스 왕은 그 유화 정책을 쓰는 왕이에요. 바벨론처럼 그 자기가 점령한 나라들의 사람을 포로로 데려다가 막 괴롭히는 사람이 아니라 다시 돌려보내라. 그 유화 정책을 쓰는 왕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점령하면서 정확하게 칠십 년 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가나안 땅으로 어? 돌아가게 되는 해방의 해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칠십, 뭐예요? 칠십 년 이후를 미리 앞서가셔서 반드시 칠십 년 때는 너희들을 돌려보내려 말씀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간 뭐예요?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연단의 시간들이 있는 거예요. 그들의 불순종에, 그들의 죄악에, 그들의 범죄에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다시금 어? 용광로에서 이렇게 에, 뭐야 순수한 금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처럼 그들 안에 있는 모든 불순종을 제하시고 죄악들을 제하시고 허물들을 제하시는 그러한 기간으로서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계산하신 시간이 바로 칠십 년이라는 거예요. 칠십 년 동안 그들은 하나님 앞에 연단받는 시간들, 준비되는 시간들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금 이스라엘 땅으로 칠십 년 뒤에 회복시키셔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들이 기억하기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앞서서 가셔서 행하지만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직분과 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책임을 다하여서 어? 하나님께 순종하며 또 선한 사역을 위해서 열심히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고요. 그래서 제가 언제도 말씀드렸지만 찬송가에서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놀라운 찬양이라고 그랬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앞서가셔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백 퍼센트 우리는 그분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의지한다는 것이 너는 놀고 있어라. 어? 너는 게으르게 살아라. 너는 아무런 책임이나 사명을 감당할 것이 없다. 어? 이렇게 우리를 게으르고 악한 종으로서 어? 만드시기 위해서 내가 앞서서 다 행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네. 우리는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의지하면서도 앞서가셔서 행하신 하나님 의지하면서 현재라는 시간 속에서 뭐예요? 순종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순종하며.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해요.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속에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고, 어? 직분이 있고 책임이 있잖아요. 삶의 자리들이 있잖아요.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질 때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런 인생에 대한, 어? 예, 미래를 예비하시고 준비하셔서 놀라운 은혜와 영광을 하나님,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어떤 계획을 세울 때 하나님 빼고 계획을 세우는 일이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항상 모시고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이거를 관련적 사고라고 그래요. 관련적 사고. 사람들은 생각할 때 진짜 사랑하면은 관련적 사고를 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에 관련돼 있는 사고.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 다 빼고 계획을 세웁니다. 그렇죠? 다 계획을 빼고 세워요. 그런데 사랑하게 되면은 전부 이제 그 사람 위주로 계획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 처녀총각일 때는 아기 위주로 뭐, 뭐 계획 세우는 게 없잖아요. 근데 아기를 낳아보세요. 모든 계획이 이제 아기 위주야. 아기 위주로 모든 게 돌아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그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을 때는 나 혼자 계획을 세우잖아요. 관련적 사고를 못 한단 말이야. 내가 가고 싶을 땐 가고 내가 먹고 싶으면 먹고 그러는데 이제는 애인이 생겨. 또 결혼해요. 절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 합니다. <laughs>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해. 여보 어디 가고 싶어? 물어봐야 돼요. 뭐 먹고 싶어? 물어봐야 돼요. 사랑하니까 관련적 사고를 하는 거예요. 그가 원하는 게 뭔가? 예. 가고 싶은 데가 어딘가? 예. 원하는 게 뭔가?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하나님 다 빼고 내 마음대로 계획하고, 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관련적 사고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어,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어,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을 정말로 순종하며 하나님께 정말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바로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앞서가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현재라는 시간 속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관련적 사고를 해라. 예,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훈련이 되어야 돼요. 주일만, 교회 나올 때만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과 관련적 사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모든 영역 속에서 예, 예, 주님 빼면은 없는 거예요. 예? 주님을 빼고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연관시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이 바로 의지하고 순종하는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뜻에 따라서 계획을 세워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겼으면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서 현실에 충실한 그러한 계획들을 세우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에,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서가셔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견고히 신뢰하며 믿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미래를 에, 준비하고 미래에 대한 생각과 가치관을 정립하는 첫 번째 가르침인 거예요. 하나님의 첫 번째 가르침. 하나님이 앞서서 준비하신다. 그러므로 염려하거나 걱정하거나 근심하지 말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로 족할 것이요, 오늘 염려는 그것으로 어? 또 족하다. 그렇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믿고 내일을 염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앞서가셔서 준비하신다는 것을 확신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이라는 시간을 살아가는, 현재라는 시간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내게 맡겨주신 것을 묵묵히, 성실히, 예? 사명감으로 예, 그를 감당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줄 때, 그리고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주님과 관련하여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무엇인가를 우리 생각하면서 계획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제는 더 이상 미래 때문에 걱정하고 불안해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 어? 예. 저, 여기까지 에벤에셀 되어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미래에도 여호와 이레 하나님 되어주셔서 아브라함에게 어? 이삭 대신에 양을 준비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어? 내 인생의 모든 앞길을 예비하시며 인도하시며 이끌어주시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